양평군은 지난 1일 착공 2년 3개월 만에 노인복지관 개관식을 열고 공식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새롭게 건립된 양평군 노인복지관은 연면적 11,378㎡, 지하 1층, 지상 3층 규모로 장애인 복지관과 치매안심센터, 보훈회관, 드림스타트센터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신축된 노인복지관 안에는 스마트 건강실과 체력단련실, 탁구장, 당구장 등 고령세대의 건강과 여가를 위한 다양한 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경로식당과 카페 등도 어르신 일자리 사업을 통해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시설 내 운영 프로그램도 기존 33개에서 100개로 확대됐습니다. 한편 양평군의 경우 12만 6천 명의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의 비중이 29.4%를 차지해 경기도 내에서 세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